안녕하십니까, 풍성한 언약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은혜가 가득히 넘쳐나길 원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요즘도 날씨가 조금 더 낮에는 덥고 아침 저녁으로는 스산한 바람이 살짝살짝 불어오는 게 이제 여름이 좀 가고 가을이 조금 오나 싶은데 확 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더디 가는 것을 보면서 아, 참 이번 여름 참 덥다라는 생각들을 하시죠. 아무쪼록 남겨진 여름 또 가을로 넘어가는 이 시기에 건강 잘 챙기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풍성한 은혜 누리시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아침 우리 함께 나를 나눌 나를 새롭게 하는 말씀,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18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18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아멘. 여러분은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여러분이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조금 더 평화로워지시는 존재이신가요? 아니면 혹여나 죄송하지만 여러분들로 인해서 조금 분쟁이나 싸움이나 또 다른 사람과의 갈등이 생기는 존재이신가요? 이도저도 아니면 나는 뭐 존재감 없이 있으나 마나, 있으나 죄송합니다. 있으나 없으나 한 존재로 조용히 지내는 존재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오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해야 될 일들에 대한, 어찌 보면 존재에 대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여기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너희로서는, 그러니까 너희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한 과학자가 1700년도 후반대에 배를 타고 가는 중이었습니다. 풍랑이 있는 바다에서 앞에 선단을 타고 가는 배에서 앞에 있는 배가 뒤에 이제 막 거품이나 풍랑들이 있어서 파도가 막 치는 거예요. 그런데 당연히 그러다 보면 그 뒤에 배가 이렇게 더 출렁출렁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중에 두 배만 스무스하게 파도도 일으키지 않고요, 자연스럽게 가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정말 신기했습니다. 다른 배는 막 이렇게 파도도 일으키고 출렁출렁도 만들고 이러는데 두 배만 스무스하게 정말 아무런 파도도 일으키지 않고 자연스럽게 싹싹 미끄러지듯이 파도를 타고 가는 모습을 보면서 옆에 사람이 물었습니다. 아니, 저 배는 무슨 일이길래 저렇게 다른 배들과 달리 뭐랄까요, 조그맣게 소용돌이, 풍랑 이런 걸 일으키지 않고 조용히 갈 수 있습니까? 물었더니 그 배에 오래 탄 선원이 또는 선장급 되는 선원이 그 얘기를 했습니다. 저 배는 아마도 요리사가 기름 섞인 물을 바다에 붓고 있을 겁니다.
<laughs> 아마 이 얘기를 들으면 지금 같으면 환경 뭐 이런 분들이 들으면 막 노발대발 하시겠죠. 어디서 기름을 또 바다에 붓냐, 얼마나 환경 오염이 심하냐라고 했는데, 그 당시를 따진다고 하면 나무배죠. 노를 저어가는 나무배, 또 바람 불어서 가는 그 배 입장에서 보면 앞으로 전진해야 되는 무동력배 입장에서 보면 파도나 이런 것들이 참 힘겨울 때거든요. 근데 무슨 일일까요? 그 기름 섞인 물을 부음으로써 바다에 배에 장력이 생겨가서요, 배가 아무런 파도를 일으키지 않고 조용히 물결을 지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기름은 물과 섞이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기름은 어디 있죠? 물 위에 있죠. 그러니까 기름을 부으면 물, 파도 위에 배와 이 사이에 기름이 살짝 형성되어서 유막이 형성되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풍랑도 일지 않고 본인 배도 그 파도의 영향을 받지 않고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 거죠. 오늘 이 얘기를 제가 들으면서 생각한 건, 그리스도인과 또 세상, 또 그리스도인들과 그리스도인, 그 교회 안에서와 교회와 세상과의 관계 속에서 우린 이런 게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게 무엇일까? 자, 이렇게 유지할 수 있는 기름 섞인 물에 해당되는 기름 같은 존재가 우리에게는 어떤 게 필요할까요? 바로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우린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파도치지 않고 또 이렇게 부딪히지 않고 격랑을 일으키지 않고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다는 것이죠. 생각해 보셨습니까? 제 신앙생활을 돌아봐도요, 내가 은혜가 넘칠 때는 다른 사람을 더 잘 돌봤습니다. 내가 은혜가 넘칠 때는 다른 사람에 대한 포용력과 또 관용이나 이런 것들이 더 넘쳐났습니다. 그런데 제가 은혜를 받지 못하고 내가 강팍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의 흠집만 바라보게 되고 다른 사람을 타박할 수 있는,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잔소리할 거? 또는 뭐 지적질할 거? 이것들만 보이게 되는 거예요. 내가 은혜가 넘치면 자연스럽게 그들을 위해 중보할 수 있고 그들과 함께 하려고 더 노력할 수 있고 그런 부분이라는 얘기죠. 오늘 본문 말씀에서 더불어 화목하라. 특히나 어떤 사람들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라는 존재는 교회가 가진 사명 가운데 교인들하고만 친해라, 네가 아는 사람들하고만 화목해라, 잘 지내라가 아니라 이 땅에는 모든 인간이라면 모든 생명과 더불어서 화평하고 또 함께 어우러질 줄 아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분들은 얘기해요. 저희가 내성적이어서요. 제가 다른 사람에게 첫 사람들을 만났는데 좀 쑥스러워서. 물론 성격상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격상의 차이가 있다고 해서 다른 사람과 화목하는데 장애가 되진 않거든요.
내성적인 사람도 그를 위해서 보이지 않게 헌신해주고 옆에 도와주고 함께 응원해주고 할 수 있습니다. 최소한 그를 위해 중보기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는 얘기는 활달하게 다른 사람과 어우러져서 하나 되기 뭉치기 위해서 제1선에 앞장서라는 얘기가 아니라 내 마음 가운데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내 이웃들을 향해서 중보하고 마음 쓰고 하나 되기 위해서 섬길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라는 얘기죠. 더 나아가서 그것이 세상과 교회의 존재라면 교회 안에 있는 성도와 성도들의 사이에서도 분명히 존재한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과 우리의 끊어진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한 화목제물로 본인이 십자가에 박혀 죽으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마찬가지로 그 사명과 그 은혜로 우리가 다시금 구원함을 얻었다면 우리 또한 누군가에게 우리 공동체에 또 누군가 누군가를 더 이어주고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나 또한 십자가의 짐을 짊어질 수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 그것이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뭐하라? 화목하라 라는 전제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요, 잘 보시면 이 말씀을 여기까지만 들으시면 이렇게 무거운 것들이 느껴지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오늘 앞에 전제는 뭐였어요? 할 수 있거든. 자, 이 할 수 있거든. 갑자기 어깨가 펴지신 분도 계실 텐데 할 수 있거든은 if you can, 네가 정말 할 수 있다면, 너에게 할 수 있다면 이라는 표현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거를 오해하지 마셔야 될까요? 나 못하는데, 나 어려운데 그런 부분에서 할 수 있다면 이라는 포용의 부분도 있지만요. 또 다른 부분도 있다는 얘기예요. 첫 번째, 우리 포용의 부분으로 먼저 생각해 보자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얘기했을 때 화목할 수 있지만 그것을 100% 못하더라도 50%라도 30%라도 아니 10%라도 화목하려고 네가 할 수 있거든 해라라는 얘기입니다. 즉 모든 사람들은 할 수 있거든이란 전제에 나 못하는데라는 생각으로 전제가 내가 100% 이 사람과 완벽하게 화목해야 된다는 전제를 깔고 있는데요. 그것이 아니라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최선을 다해서 그들에게 화목하려고, 내가 있는 공동체에 있는 사람들과 같이 화목해지려고 노력하고 섬기고 내가 그렇게 헌신할 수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모든 사람이 여기 해당되지 않을까요? 할 수 있거든. 맞죠? 그렇죠? 모든 분들이 내가 할 수 있는 한 내가 속한 공동체와 내가 속한 지역사회와 내가 속한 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건강한 또 좋은 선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섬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할 수 있거든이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여기서 할 수 있거든이라는 의미는 조금 더 부정적인, 좀 더 보수적인 의미에 가깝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라는 얘기는 포용하는 범위에 해당되는 거예요. 자, 더불어 화목하라는 얘기는 같이 공동체에서 어우러지는 좋은 선한 관계를 만든다면, 자, 여기서 할 수 있거든. 자, 여러분 이단과 화목할 수 있습니까? 사이비와 화목할 수 있나요? 길가에 가는 점쟁이에게 가서 여러분 그들과 화목하게 지낼 수 있습니까? 그들은 전도의 대상이 될 수는 있지만 그들과 화목하게 될 수 있는 대상은 아닙니다. 여기서 분명히 그려지는 것이요, 하나님의 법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과 당연히 화목하라는 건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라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거꾸로 얘기하면 하나님 밖을 벗어난 사람들, 하나님 징벌의 대상인 자들, 그들과 더불어 화목한 부분에 있어서 할 수 있거든 반대적인 의미로 끊어내라 라는 얘기입니다. 더불어 화목하라는 얘기 그들과 같이 계속해서 어울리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할 수 있거든 화목하는 부분에서 구분할 수, 구분과 경계와 구분을 지어야 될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기름과 물, 아무리 물 위를 잘 가게 하는 기름이지만 기름과 물이 섞일 수 있나요? 절대로 섞일 수 없습니다. 경계는 분명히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화목하게 지내고 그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고 그들을 위해서 같이 공동체가 잘 어우러지기 위해서 내가 낮은 자의 마음으로 들어가야 되고 나로 인하여서 그 공동체가 행복하고 화목해야 되어져야겠지만 그들과 똑같아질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들과 같이 술 먹고 그들과 같이 2차, 3차 부정부패 모든 더러운 것들 다 하면서 그들과 화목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화목은 하되 할 수 있거든. 네가 할 수 있거든이 여기서 내가 그래서 그 사람들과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람들이 더러운 거 하면, 그 사람들이 하나님 법에 어긋난 거 하면, 그 사람들이 나에게 싫어하는 것들을 하면 내가 최선 맞춰줘야지가 할 수 있거든이 아니에요. 여기서 할 수 있거든은 그들과 분리되어서, 하지만 그들이 원하는 방식대로도 할 수 있지만 나는 그리스도인의 방식대로 할 수 있거든 최선을 다해서 한다는 얘기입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할 수 없는 것도 존재한다는 걸 인정하셔야 돼요. 이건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서는 안 돼. 그런데 인간적으로는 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인을 해서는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술 먹는 거죠. 그들과 2차, 3차 가서 술을 강하게 먹어주면서 함께 어우러지고 으쌰으쌰 내가 동료애를 발견한다? 죄송한 얘기지만 이건 인간적으로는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적으로는 어긋나는 겁니다. 이것을 할 수 있거든 이래서 그들과 화목이란 전제로 할 수 있거든을 해석한다면 여러분의 신앙은 자꾸 타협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우상 삼는 것들이 자꾸 생겨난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주일도 빼먹어지게 되고요. 하나님의 뜻도 버려지게 되고요. 하나님의 존재라는 그리스도인의 생각과 존재 자체도 흐름이 희미해져 버리는 거예요. 내가 여기 왜 사는지, 여기 왜 왔는지, 하나님이 나를 여기 왜 보내셨는지 모르는 상황이 되어버린다는 얘기입니다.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나를 통해서 우리 공동체가 건강하게 되고 행복하게 되고 화목하게 되고 너무나 중요합니다. 내가 할 수 있거든 최선을 다해서 그 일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있는 공동체가 의미 있는 존재가 된다면, 여러분이 있는 교회와 세상의 오작교처럼 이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된다면 하나님은 너무나 기뻐하실 거예요. 하지만 할 수 있거든 더 나아가서 좀 더 과한 표현으로 내가 아닌 것들까지도 포용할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할 수 있거든은 강제성이 아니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할 수 없는 것도 인정하라는 얘기입니다. 사이비, 이단, 하나님의 법을 떠난 사람들, 특히나 우리 공동체 가운데서 하나님의 법대로 움직이지 않는 것들까지도 오케이, 맞아, 이렇게 할 필요가 없던, 심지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법이 아닌 인간의 법으로 따지는 것들에 대해서 할 수 있거든 거절하라는 얘기입니다. 생각해보니까 그건 사람끼리 하는 것 같아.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같아. 여러분, 교회는 정의를 세우는 곳인가요? 사랑을 실천하는 곳인가요? 정의도 물론 실천해야 되지만 그 밑배경에는 사랑이 깔려 있어야 합니다. 사랑이 없는 정의는 어느 누구도 존재할 수 없어요. 어느 누구도 옳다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반대로 그 정의에 나도 돌부리가 되어 걸리거든요. 내가 예수님께서 간음한 여인에게 주변 사람들을 향해서 말하죠. 죄 없는 사람이 먼저 돌을 치라. 돌을 들어 치라. 주먹을 쥐고 돌을 들었던 사람들이 하나 둘씩 내려놓고 떠납니다. 마지막 바리새인들과 그 서기관들만 남아서 이걸 보고 이렇게 놀라고 황당했던 장면들이 여러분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요, 이 땅에 어느 누구도 정의로운 하나님 만나면 요만큼도 존재할 수 있는 인간, 요만큼도 살아갈 틈을 발굴할 수 있는 인간은 없다는 얘기죠. 그런데 누가 교회에서 정의를 얘기해요? 옳다 그르다를 얘기할 수는 있습니다. 그건 옳은 행동이 아닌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로 인해서 책벌을 하거나 징벌을 하거나 하는 것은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요즘에 한국 교회가 힘을 잃어간 건요, 이런 관용의 덕, 포용의 덕이 정말 사라졌기 때문이에요. 왜요? 은혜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에 은혜가 메말라가니까 다른 사람들을 포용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고 하는 것들이 떨어지는 거예요. 죄송한 얘기지만 교회에서 여전히 헌신봉사하시는 분들을 보면 여전히 은혜가 남아있어요. 요즘 젊은 세대들 보면서 막 뭐라고 하시는 어른들이 계시는데요. 그분들을 향해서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저 젊은 세대들이 은혜 받고 싶어 할 때, 여러분 저 젊은 세대들이 은혜 안에 사무치고 싶어 할 때 누가 도와준 적 있습니까?
그들에게 교회 가라고 강요해보고 너 그렇게 살지 말라고 지적질을 해봤어도 그들이 은혜 받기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내가 섬겨주고 했던 기억들은 얼마나 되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로 섬기는 사람, 은혜로 먼저 밑바탕을 깔아주고 헌신하는 자를 통해서 또 다른 은혜가 양성되고 또 다른 은혜는 흘러가는 겁니다. 나도 또한 누군가의 헌신으로 말미암아 내가 은혜에 빠져있는, 은혜에 사로잡혀 있는, 은혜와 함께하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거예요. 마리아가 예수님 앞에서 그렇게 은혜 받을 수 있었던 건 마르다라는 존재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은혜 받고 우리 스스로 성장한 거 아니에요. 누군가의 헌신을 통해서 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렇게 은혜 받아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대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게 해서 나조차도 그 화목을 위한 십자가의 화목제물이 될 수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 그것이 오늘 사도 바울에게는 할 수 있거든 이라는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분명히 기회는 찾아올 겁니다. 여러분에게 분명히 기회는 열릴 것입니다. 그 기회를 잘 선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주변에 하나님의 화목의 영이, 화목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사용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도 누군가에게 미소를 줄 수 있는, 오늘도 누군가에게 화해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하고, 여러분을 통하여서 누군가가 또는 어떤 문제들이 중재되고 화해되는 역할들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려면 옆에 사람 얘기를 잘 들어야 되겠죠. 옆에 사람 마음을 잘 공감해줘야 되겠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나에게 주어진 삶의 조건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어우러짐을 또 함께 다독여줄 수 있는 화해자로서, 중재자로서의 삶을 살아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